그렇죠. 라인 swap을 오오오오
오이!
어? 아니 강이 핏빛으로 물드나요?
와!
와! 진짜 요즘 복고풍 챔피언들이 정말 많이 나오네요.
진짜 방... 그래서 고민하던 카드 중에 초반 템포를 좀 가져가고자 리신도 올려둔 것으로 보이고요.
어차피 르블랑을 골랐고 그러면 미드 정글 쪽 싸움을 세게 나가야 되니까
음.
아, 다음 라운드 진출팀은 어떤 팀 될 것이니 양 팀의 첫 번째 세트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이건 좋은 선택입니다. 블라디만의 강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나왔겠죠.
생각은 팀에는 언급해 주셨던 대로 이런 식으로 영감을 받았나 보네요. 이제 어제 매치를 통해서 이제 드디어 클래식한 픽들이 이런 식으로는 활용되면은 또 빛을 받, 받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쓸 수도 있는데 이게 또 제우스가 공속 케넨을 또 꺼낸 느낌이라서요.
블랏? 음. 예.
블라디 입장에서도 마냥 편하지는 않을 거예요. 구도 자체가. 그래서 정글러들의 개입도 서로 굉장히 필요하고 에, 시브라움 자신 있게 싸움 열죠.
오, 세게 한번 때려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는 이유는 어차피 그냥 라인전을 하면 직스라칸이 원하는 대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래서 미리미리 다 털어낼 거 털어내면서 조금이라도 세게 가려는 거죠.
최근에 가장 고tier로 평가받고 있는 픽 중에 하나가 바로 저 직스인데
하고 있을 거고. 와.
참 이러네요. 아, 또 케넨과의 만남이었네요.
어, 근데 선수는 약간 다르지만 그때도 한화생명이 사용을 했네요.
네.
있는 뭐 애쉬 같은 챔피언의 뭐 글로벌 시야 장악이나 지원도 같이 힘이 될 거고.
한번 봅니다.
어, 줄 달았어요.
그러면 가까이 붙었고 일단 속박이 돼!
미니언이 오!
다섯 가더리
어, 맞춰.
근데 이거 돌아오는
요네는 오는 거야.
왔죠!
여.
이거를 견뎌냅니다.
예.
와, 이거 진짜 아슬아슬한 스킬 분배로 이걸 살아갔네요.
그러니까 리신이 첫 삼 캠후에 빠르게 집을 가길래 뭔가 변칙적인 수가 있나 싶었는데 이런 mid ganking을 처음부터 좀 노렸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설계가 생각보다 좀 제카의 그런 센스 있는 플레이에 막혔거든요. 잘 안 풀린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또 왔습니다.
어?
어?
일단 이렇게 맞춰놓고
그래서 일단은 운명으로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만
돌아가고 뒤로 나가는 거 몸으로 막고 리신이 뒤로
제카
한 번 더 갑니다.
차고
한 번 더 갑니다.
킬력에 바이가
저를 다
바이가 커봤어.
왔어요.
피해놨고 바이도 탑!
바이가 커봤어요.
네, 그리고 아직 정글 병력 있거든요.
오너가 뒤로, 오너가 뒤로, 오너가 뒤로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따라갔어. 펀치죠.
가스파브르 피너시
와, 이것도 이렇게 적절하게 요네가 핑퐁을 하고 피넛.
오!
수정화살이 여기 맞네요.
아니 아니 이게 이렇게
이걸 봤어요.
그래도 피해 옹덕을 한 턴 흘렸죠.
어,
어, 이거를 두 개를 노리는 구마유신.
체력 관리가 돼서 네, 그런 것들로 어느 정도 해결이 됐고요. 오. bottom에서 이렇게 턴 뽑아내는 건 또 의미가 있겠는데요.
네.
나왔죠. 그래서 이제 티원 입장에서는 결국 케넨이 장기적으로 탄력을 받는
어, 그런데 이번 건 어떤가요? 쫓아갑니다. 다시 한번 오, 뒤쪽 빠졌습니다.
어,
수정 화살이야.
애쉬
지나가면서 이번에도 견뎌냅니다. 제카.
가 벌써 세 번째로 이 갱킹을 흘린 거죠.
그렇죠. 리신의 턴을 그냥 거의 초반 삼 분부터 해서 계속 빼고 있어요, 제카가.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케넨과 이어지는 게 원래 유충 스택인데 리신이 체력 관리가 안 돼서 아래로 밀려났고 그러면 유충을 끊을 수 있는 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은 아래쪽 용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반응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카도 아래쪽 내려오고 있고요.
이거 한화생명도 그냥 용을 주기만 하고 끝나면 안 되니까 길게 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작정하고 테드 탔고요.
다음이라 여기 도착하는데 블라디가 오는데 블라디가 오는데 일단 그리고 아래쪽에 물어줍니다.
블라디 단독 상륙 혈삼명 혈삼명 깔았고 피해 엉덩이 일단 계속 발을 묶어주고 있긴 한데 그래도 브럼이 잘 걷어냈습니다.
쪽 압박을 한번 하면서 동시에 타워 깰 생각도 하고요. 이쪽 블라디미르 다이브를 시도하고 싶어 하는데
어,
어?
이 정도면 대처가 됐죠?
그렇죠. 일단은 포탑 정도만 방패 정도 하나 날, 아, 날렸고
반면 이쪽은 깨져요. 금방 깨집니다.
그렇죠.
바이퍼도 붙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운영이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웬만하면 직스가 이득을 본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단독으로 있었을 때도 굉장히 위협적인, 특히 포탑 앞에서는 이런 장면을 많이 보여주는데 그냥 날렸죠.
이거 이거 폭탄 빠졌으니까 르블랑이 한번 해보나요?
그래서 가만히 아, 둘은 다 지나갔습니다만 바이퍼 체력이 좀 적습니다.
네.
그리고 오너가 오너가 아래쪽 바이퍼는 바이퍼 뒤로 갈 수 있나요?
그래서 리신 오는 거 막았어요. 일단 그래서 직스전
잡아버렸죠.
뒤로 걷어차고
그리고 알아서 피로도 위험.
음파 맞춰놓고
음파에 그가 끝나면
뒤에서 쫓아갈 수 있나요? 복대를 밀어넣고 몸으로 틀어막고 오너는 뒤로, 오너는 뒤로 음판에 지나갑니다.
어 근데 몸으로 막았어요? 어우, 다 피했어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여기서 시간이 끌리니까 티원도 미드 압박을 같이 하고 있죠.
자, 제카가 미드 쪽 다시 한번 올라와 있습니다. 구마유시 케리아 미드 방향.
야, 이거 그냥 깨지고 그대로 끝났으면 기분 나쁠 뻔했는데 추격을 진짜 잘했어요, 티원.
그거죠. 한쪽을 무조건 흔들어줄 수 있다는 게 보장이 되고 티원이 이제 그걸 기반으로 더 움직여야 돼요.
자, 천천히 딜라잇이 이리저리 움직이고 있습니다. 피넛이 미드 가셀 냈고 전령 바로 풉니다. 미드.
그래서 직세 W까지 생각하면 이 생각보다 미드 타워를 오랫동안 지키는 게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요.
예.
이게 더군다나 네.
아니, 한화생명도 급하게 하진 않겠죠.
음.
정도가 반복되긴 할 거예요, 앞으로도. 그리고 바이는 이런 걸 한번 검거해 보려는 거고요.
위치를 어느 정도는 리신의 위치는
네. 상황에 따라 직스국도 연결될 수 있거든요.
했는데 에, 저 안쪽으로 약간 넘어간 느낌이 있었는데 수정화살이 꽂혔고요.
오, 오히려 타원으로. 네, 근데 드리블이 좀 됐어요. 아니, 아니 그래서 일단 라칼이 정리를 하긴 했는데 더 봐야겠죠?
그 다음에 다음 전 주니어. 어, 이러면서 갑자기 피넛 전사.
근데 그런 와중에 인원 공백이 생겨서요. 위쪽도 뚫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카와 마주치고 있는데 딜라이트 다시 한번 아래쪽으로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지금 두 명이 배치돼 있는데 그러니까 오너까지 데려가려고 하나요?
네.
오너 오너 잡아야
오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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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잡았고요.
오너까지? 오너까지?
와.
근데 top 쪽은 어느 정도 부딪히고 있는 상황이랍니다. bottom도 이제 밀어붙이고 있는 한화생명
일단 블라비, 블라디미르가 혈사병까지 쓰면서 이 차 타워를 지키고는 있어요.
등장했습니다. 이제 드래곤 또 한번 나왔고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는 한화생명.
용을 앞두고 대치 싸움, 결국 poking이 중요한데 당장은 직스 poking이 먼저 와 있거든요.
예.
르블랑은 라인 밀고 오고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핵심인 르블랑 리신이 둘 다 점멸이 빠져있는 것도 아무리 기동력이 좋은 챔피언들이라고 하더라도 부담되는 요소고 지금 당장 한화생명 e스포츠가 미드 라인을 먼저 관리하고 있으니까 티원 일단 드래곤을 달리네요.
그렇죠. 제우스가 도란을 상대하고 있는 가운데 나머지 인원들이 드래곤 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티원.
일단 블라디미르랑 케넨은 일 대일을 하는 게 케넨 입장에선 좋으니까 들이받아본 건데 합류해요, 블라디미르.
네. 자, 위쪽으로 올라오는 걸 한번 체크를 했습니다. 드래곤의 체력을 하고 오천대 제우스가 뒤로 붙어 있고요.
오 대오 오 대오 꽝한타는 한화생명 자신 있거든요.
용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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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은
드래곤 어 들어가서 스킬을
들어가서 뺐습니다.
진짜 먹었고 와!
쪽으로 요네가 더 한 번에 쓸어 담았어요.
다 먹었습니다.
한화생명.
한화생명 e스포츠. 자, 그사이 트리플 킬 잡았고요.
케넨까지.
그래서 바이퍼를 끊고 뒤쪽으로 탈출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포탈 쭉 밀어낼 수 있는 주 자원이 일단 바이퍼를 끌었습니다만 네 명이 건져 한화생명 e스포츠입니다.
일종의
자연스럽게 미드 방향 뭉쳐서 이동해보고 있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미드 이 차도 약간 탐내고 있는데
이게 직스다 보니까 평타 한두 대 주다 보면 금방 깨지거든요.
아,
옆구리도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안쪽으로 또 피넛 또
어, 더
한 번 더요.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피넛 한번 막았나요?
애쉬 쪽 지어가요. 폭탄 연계.
녹아요. 폭탄 녹았고
이미 하면 오너도 터졌고
그리고
잡아냈습니다. 여기서 또 한 번 들어갔다 빠집니다.
제카는 들락날락.
페이커 옆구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만 안쪽으로 잡기에는 좀 쉽지 않은 그림인데 일단 피넛에서 줄 한번 달아줬고
근데 이게 바위가 단단하거든요.
그렇죠. 르블랑이 단독으로 뚫기에는 딜도 모자라고 또 한 번 한화생명 e스포츠에 연타가 들어가는데요. 한화생명 정말 약간 한화생명 하면은 정석적으로 본인들이 잘하는 걸 잘하고 그것 대비 약간 딱딱하다는 이미지도 저는 분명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이번 일 세트에서 준비해온 밴 픽과 인게임 내에서의 유연함은 어, 그런 선입견을 다 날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체급만으로 이 위를 얻지는 않았죠. 그렇게는 못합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가 정규 스플릿 굉장히 좋은 성적을 얻었던 이후에는 이렇게 다양한 부분의 그 강점들이 더 살아났기 때문이라는 평가들이 있었는데 한화생명 e스포츠가 이번 일 세트에서 그것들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라칸을 한번 집요하게 쫓아.
아, 이건 끝까지 쫓아가서
예, 끝까지 한번.
어... 이런 거라도 잡아야 된다라는 건데
아,
아, 잘 빠져나가네요. 자,
사이 요네 존재감이 뭐 사이드면 사이드, 라인전, 뭐 한타 존재감이 계속 빛나는 것 같고요.
네.
자 티원도 아, 근데 뭐 올라오면 몸을 일단 밀고 잠금.
아 이게 참 사이드를 뚫긴 뚫어야 되는데 반대쪽도 뚫리고 있거든요.
어, 이거 괜찮다.
어, 어.
어, 도란 잡자, 도란 잡자.
수동화살 또 지나갔죠. 야, 이렇게 하면 뭐 잡아냈고요 또. 뭐 드래곤은 어쩔 수 없다고 판단하면서 위를 한번 뚫었는데요.
아마
오,
오, 그렇죠.
오, 어, 이제는 솔저 모드가 on된 상태라 요네를 그냥 막긴 어렵습니다.
네.
해야만 해요.
근데 그러니까
음, 네.
응징하러 오죠.
이게
이게 그럼 깨고 갈 수 있나요? 깨고?
그냥 계속 때려요. 포탑만.
네,
예, 깨고 가면 돈이라도 버니까.
지금은 포탑이다.
차라도 먹자.
내가 지금 맞더라도 포탑이 목적이었다.
얘들아 내가 예, 내가 벌어왔다.
와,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사이드를 다 밀긴 밀었거든요.
어그로 치는 게
지금 케넨이 전사했으니까 직스가 bottom 라인 관리하고 합류하면서 이걸 하려고 하겠죠?
애초에 오너가 좀 예상하고 숨어있긴 했어요.
아, 양쪽에 다 뚫려있는 이 진영을 이용할 수 있네요. 근데 현재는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데.
그 안쪽을 시야를 적절하게 혹시 잡아주나요?
아, 근데 이게
들어가면
아, 근데 이게
안쪽 안쪽 안쪽.
선수로 데뷔 다 들어왔죠.
한타가 되면 안 되는데요.
일단 애쉬는 죽었고요.
근데 오너가 오너가 정말 비정한 마음으로 숨어 있어요.
끄다가 탈출. 보는 참아요. 계속 참습니다. 계속.
어차피 이거 스틸해야 답이 답이 생긴다.
어차피 내가 도와준다고 해서 살릴 수 있는 게 아니다.
시야는 페이커 쪽으로, 시야는 페이커 쪽으로.
아 이쪽으로 오지 마. 약간 어
어, 어.
아래쪽으로 돌아가는데 여기 쪽으로 일단 피해서 이동.
다시 또 시야의 허점을 이용해서.
왜냐면 지금 오너는 안 보이거든요.
일단 잘 숨긴 했어요.
그리고 케넨이 옵니다.
근데 이게 이게 안쪽에 시야가 없어요 지금. 근데 지금 확보했어요.
체크해줬고
그래서 오너가 비정한 마음으로 숨어 있다가
이제 슬슬 출발 출발.
들어가서 아, 체력 너무 빨랐어요.
아, 아직 아니었어.
아, 아, 아!
아,
근데 여기서 여기서 제우스가 들어왔는데
아, 제끼고 들어가서
아,
여기는
여기는
히로시마고 나머지는 전사.
여기가 무덤이 됐네요.
아, 이 한방 외에는 가능성이 없었다고 판단했었습니다만 그 가능성조차도 이렇게 날려버렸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그리고 한화생명 어차피 상대가 또 챔피언들이 엇박자로 공백이 생겼으니까 더 진격할 만한 여지가 열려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갈 수 있겠죠.
그렇죠. 생각보다 긴 시간이거든요. 십오 초, 이십 초면요.
자, 이 둘이 어떻게 구마유시와 케리아가 어떻게 벽을 세울 수 있나요?
겁니다. 상대에게는 공성대장 직스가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예, 브라운도 막아 위험했고.
일단 방패 때리고 있습니다. 수정사 한번 건드려줬고
아, 이게 애쉬가 때리는 딜이 안 들어오고요.
일단 그러면서 일단 브라움을 제압!
그리고 라칸 진입.
올라 구마유시까지 깠습니다.
다시 한번
제카가. 그리고 결국은 안쪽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 쌍둥이 다 날아갔고요.
르블랑까지.
나오는 종족 다 달려나가면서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밀렸다는 거?
지지.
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제카는 그걸 항상 말로 되게 하는 선수죠.
그걸 하고 가장 많은 딜을 꽂았습니다. 그리고 딜 받아낸 것도 제카가 엄청 많았어요. 얼마나 잘했는지를 보여주는 수치죠.
맞습니다. 원래 티원 조합이 결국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 굴려가는 그런 그림을 짜내려가야 되는 조합인데 그 그림을 다 망가뜨렸어요, 이 선수가.
애쉬 플 있나? 어 있어 있어 있어.
풀 있어 풀 있어 풀 있어. 나 근데 공 이십 초.
아 앞으로 질러도 돼. 타워 내가 셀게. 나공 십 초, 공 십 초.
아, 내가 스택 쌓아서 볼게. 나 크플 돼. 공 되니까 막 맘대로 박아도 돼.
일단 포탑 때려봐. 블라디랑 스택.
공 십일 초.
아클 먼저 하고 르블랑 십 초.
브라움 때릴 거다. 애쉬 너고. 야, 공 오 초.
애쉬 노플.
애쉬 봐.
애쉬 노플.
야, 타워 쳐봐, 타워 쳐봐.
자, 브라움 잡아, 브라움 잡아.
브라움, 브라움, 브라움까지만.
애쉬 노플. 타워.
나 공 되는데.
르블랑 노플이야.
타워 좀 칠게.
공 박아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